포오랩은 의료 현장의 감염 위험을 줄이고 더 안전한 의료 환경을 만들어 나가는 데 일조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일회용 내시경 소독기 제조 전문 업체인 주식회사 포오랩을 설립한 대표 김경수입니다. 저희 포오랩은 국내에서 직접 일회용 내시경 소독기를 제조하고 있습니다. 많은 국민들이 필수로 해야 하는 위, 대장, 내시경을 사용한 후 깨끗이 소독할 수 있는 기기를 제조 및 판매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기술을 바탕으로 저희는 현재 벤처기업으로 등록되어 있으며 지엠피, 아이에스오 일삼사팔오, 의료기기 제조업 허가증 등 다양한 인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저희의 핵심 기술 및 차별점은 소독액을 직접 기기 내에서 생성한다는 것입니다. 현재 국내외 어디에서도 내시경 소독기에서 직접 소독액을 현장에서 생성하여서 내시경을 소독할 수 있는 자동화된 기기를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다. 다른 기기들은 모두 이제 외부에서 만들어진 소독액을 소독기 내에 넣는 방식이라면, 저희는 원재료인 정제염을 기기 내에 간편히 넣어준 후 버튼 하나만 눌러주면 모든 과정이 자동화돼서 소독액이 직접 자동으로 생성되게 됩니다. 뿐만 아니라 가장 큰 장점은 타사의 소독액은 의료 폐기물로 처리해야 한다면 저희가 만든 소독액은 일반 하수 처리가 가능해서 의료 폐기물이 전혀 발생하지 않는 매우 친환경적인 소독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현재 저희는 이 내시경에 국한된 기기를 만들었지만 추후에는 치과, 동물병원, 그리고 일상생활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일회용 소독기를 제작할 생각입니다. 저희 포오랩은 앞으로도 끊임없는 혁신과 책임감 있는 기술로 의료 현장의 감염 위험을 줄이고 더 안전한 의료 환경을 만들어 나가는 데 일조하겠습니다.